반갑습니다. Plutus호 부선장 매집꾼입니다. 오늘은 자동매매에서 한 종목 매도되고 단타 계좌에서 한 종목 매도되었습니다. 먼저 자동매매에서 매도된 동일제강이라는 종목입니다. 동일제강의 M지표를 살펴보시면 계속 우상향했다가 2022년 중순부터 약간 빠졌습니다. 약간 빠지고 주가가 많이 내려왔는데요. 자, 이렇게 주가가 내려올 때마다 저점을 이탈할 때마다 계속 매수해서 팔고 매수해서 팔고 이런 방식으로 매수를 하였습니다. 자, 매수한 금액은 1980원, 2000원, 2000원, 2000원에서 매수를 해서 매도 금액은 2280원입니다. 수익률은 13.97%로 14%가량 수익을 보았습니다. 제가 설정한 박스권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곳에서 지지와 저항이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저항, 여기에서도 지지를 받고 올라갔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사서 여기 저항에서 팔렸습니다. 자, 이렇게 M지표 하나만 보고 저점 이탈 시 지지와 저항을 찾은 박스권에서 매수, 매도를 반복하는 것이 우리 플루투스 자동 매매입니다. 이 매매보다 더 쉬운 매매는 거의 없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두 번째로 매도된 종목은 휴마시스입니다. 그 다음에 제이씨현 시스템과 탑머티리얼즈는 수익은 보지 못했지만 매도권에 와서 절반씩 매도를 해주었습니다. 휴마시스는 제 단타 기준에 딱 들어맞는 종목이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점이고요. 처음에 한 주 예약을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가에 종가 베팅을 하는 것이 제 기준인데요. 휴마시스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1시간 전에 사버렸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조금 낮아졌죠. 매도 타점은 항상 똑같이 고점 대비 저점의 25% 반등의 절반, 그 다음에 조금 더 좋아 보이는 종목은 여기 50% 라인까지 지켜보는 이런 매도를 하였습니다. 휴마시스가 왜 마음에 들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마시스가 돈이 들어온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자, 그런데 M지표를 보면은 1분봉에서 950억에 97%, 그 다음에 5분봉에서는 1000억이 넘고요. 그 다음에 퍼센트 남아있는 것들이 아주 좋았습니다. 정확하게 M지표가 우상향해서 거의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절대로 세력이 나가지 않았다라고 해서 제 타점에 왔을 때 너무 사고 싶었습니다. 다음 제이씨현 시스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씨현 시스템은 드론 대장주인데요. 자, 고점에서 자, 이 저점을 확실히 지켜주면서 옆으로 횡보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M지표 또한 너무 좋기 때문에 자, M지표가 1분봉에도 95%, 92%, 95%, 자, 세력이 이탈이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점 이탈하지 않았는데도 미리 선제적으로 샀고, 오늘 절반 판 이유는 자, 저점 대비 25%가 반등했기 때문에 여기 매도가에서 절반 반등했을 때 정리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탑 머티리얼입니다. 자, 이 종목은 M지표가 너무 좋아서 아주 좋게 본 종목인데요. 아, 진짜 이렇게 줄줄줄줄 흘러내렸습니다. 자, 1차, 2차, 3차, 4차, 5차, 6차까지 매수가 들어갔네요. 자, 6차까지 매수가 들어갔다가 25%를 반등했습니다. 자, 오늘 솔직히 여기까지 슈팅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약간 슈팅이 나왔고, 이 계좌 말고 수익 매매 계좌에서도 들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팔았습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왜 좋게 봤을까요? 당연히 M지표겠죠. 자, 탑 머티리얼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상승하면서 M지표가 계단식으로 우상향했고, 주가가 내려오면서 당연히 M지표가 떨어져야 되는데 M지표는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은 매수 관점으로 보면 되겠죠. 아마 여기에서 슈팅이 한번 크게 나올 겁니다. 그래도 저는 그렇게 오래 기다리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약간의 수익만 주면 빠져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단타 연습 중인데요. 2월 1일부터 3일까지 자, 78,000원의 수익을 봤습니다. 치킨 3마리 정도 지금 수익을 냈는데, 앞으로 제가 좋아하는 타점에 오면은 이제 한 타점에 200만원, 300만원씩도 살려고 합니다. 계속 이렇게 장이 좋을 때는 단타의 비중을 높이는 것이 아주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